안녕하세요, 조나무입니다. 오늘은 버니어캘리퍼스 일명 노기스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. 먼저 이 노기스라는 용어는 원래 독일어의 노니우스입니다. 하지만 일본에서 사용을 하면서 일본식 발음으로 노기스라고 변형이 된 거고요. 그 노기스라는 단어가 한국에 오면서 현재 많은 분들께서 노기스라고 부르고 있습니다. 가죽공예를 하면서 내경폭 또는 외경폭, 깊이를 측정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버니어 캘리퍼스는 없어서는 안 되는 도구 중에 하나입니다. 물론 제가 들고 있는 이 수동 버니어캘리퍼스 말고도 디지털로 되어 있는 버니어 캘리퍼스가 있습니다. 하지만 수동을 사용하시면서도 제대로 된 사용법을 모르시고 어, 사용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번 기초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. 먼저 이 수동 버니어 캘리퍼스는 일 밀리미터 단위뿐만 아니라 이십분의 일 밀리미터, 즉 영 점 영오 밀리미터까지 측정을 할 수 있는 정밀 도구인데요. 사용법만 잘 숙지하신다면 가죽공예뿐만 아니라 다른 공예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. 어, 그리고 공예뿐만 아니라 다른 업을 하시면서도 상당히 많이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잘 숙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본격적인 사용 방법 이전에 간단한 명칭을 알려드릴 건데요. 중요한 부분만 콕콕 집어서 알려드릴게요. 지금 보이는 이 부위가 이제 외경폭을 재는 부위인데요. 얘를 벌리고 난 다음에 이 평평한 부분 있죠? 이 평평한 부분을 내가 측정하고자 하는 제품의 외경을 닿도록 해주시면은 외경을 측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다음으로 뒤쪽에 있는 이 조그맣게 튀어나온 부위가 내경폭을 측정하는 부위인데요. 마찬가지로 살짝 벌려보면은 이렇게 평평한 부분이 서로 엇갈리게 지나가게 됩니다. 그리고 이 평평한 부분이 내가 측정하고자 하는 제품의 내경폭에 닿도록 이런 식으로 닿게 해주시면서 내경폭을 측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부분은 잘 모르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요. 이 버니어 캘리퍼스의 아래쪽에 보면은 이렇게 벌렸을 때 봉이 튀어나오게 됩니다. 자, 이 봉이 이제 깊이를 측정하는 기준면이 되는 거고요. 이 봉의 끝부분과 본체의 끝부분을 닿게 했을 때 깊이를 측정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지금 보듯이 이렇게 뚜껑에 깊이가 있죠. 그러면은 이 봉의 끝부분이 이 안쪽에 있는 면에 닿도록 해주시고 이 본체가 끝부분에 닿도록 측정을 해주시면은 깊이가 측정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본체를 보시면은 이렇게 눈금자가 있는데요. 자, 본체에 있는 큰 눈금자는 이제 주척 또는 어미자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리고 어미자의 아래쪽에 있는 이 조그만 치수가 있는데요. 이 조그만 치수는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아래에 있는 눈금자는 부척 또는 아들자라고 얘기를 합니다. 즉, 이 두 종류의 눈금자로 아까 앞에 알려드렸던 측정 부위를 이용한 측정한 값을 치수화할 수 있습니다. 간단하게 명칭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다음으로 정확한 치수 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지금 보이시는 어미자는 일 밀리미터 단위의 치수를 측정하는 눈금자인데요. 아들자의 영 점과 어미자의 눈금이 정확하게 일치를 하게 되면은 소수점 없이 정확한 정수로 떨어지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세팅되어 있는 치수를 보면은 아들자의 영 점과 어미자의 오 밀리미터가 정확하게 일치하기 때문에 오 밀리미터라고 정확하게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예를 들어서 이 아들자의 영 점이 지금 오 밀리미터와 육 밀리미터 사이에 위치하고 있는데요. 이럴 때는 어, 작은 치수인 오 밀리미터가 큰 단위가 되는 거고요. 그 뒤에 소수점을 찾아서 또 계산을 해주셔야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지금은 몇 밀리미터일까요? 정답은 아들자의 영 점이 십삼 밀리미터와 정확하게 일치하기 때문에 십삼 밀리미터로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치수는 몇 밀리미터일까요? 정답은 이십 밀리미터입니다. 자, 지금 이십 밀리미터와 이십일 밀리미터 사이에 있지만 큰 단위는 이십 밀리미터라고 읽어주시면 되고요. 뒤에 있는 소수점을 찾아서 읽어주셔야 합니다. 여기까지는 대부분의 선생님들께서 잘 사용을 하십니다. 하지만 그 다음 소수점 읽는 방법은 많이 모르시거나 헷갈려 하시는데요. 어, 이번 시간에 저와 함께 해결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먼저 소수점을 구하기 전에 이 아들자의 눈금에 대한 개념을 좀 잡고 가셔야 되는데요. 이 아들자는 어, 영 점 영오 밀리미터 단위로 어, 치수를 읽으시면 됩니다. 지금까지 아들자의 개념을 알려드렸는데요. 이제 본격적으로 소수점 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지금 보시면 아들자의 영 점이 이십 밀리미터와 이십일 밀리미터 사이에 있습니다. 그러면 큰 치수는 이십 밀리미터로 읽어주시면 되고요. 그 뒤에 이제 소수점을 찾아서 읽어주셔야 되는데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아들자의 영 점 이오로 어미자와 아들자의 눈금이 일치하는 위치를 찾아서 읽어주시면 되는데요. 어, 지금 이 치수에서는 하나씩 찾아볼게요. 자, 아들자의 이 밀리미터와 어미자 눈금이 살짝, 어, 엇갈려 있는데 그 뒤로 또 찾아볼게요. 이렇게 지금 보면 어미자의 삼십 밀리미터 위치와 아들자의 영 점 이오 위치가 지금 일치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정확하게 일치하기 때문에 이 치수를 이제 소수점을 읽어주시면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지금 현재 영 점 이오로 읽어주시면 되고요. 전체적으로 읽어보면은 이십 점 이오가 되는 겁니다. 제가 치수를 살짝 변형을 해봤는데요. 한번 정답을 찾아보세요. 아들자는 제가 영 점 영오 밀리미터 단위라고 말씀을 드렸고요. 어미자와 아들자의 영 점이 일치하지 않을 때는 아들자와 어미자가 일치하는 위치를 찾아가지고 소수점을 읽어주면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럼 현재 십삼 밀리미터와 십사 밀리미터 사이에 아들자의 영 점이 위치하고 있고요. 그러면 큰 치수는 십삼 밀리미터로 읽어주시면 되겠네요. 그리고 아들자와 어미자가 일치하는 위치를 찾아가지고 소수점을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. 쭉 왔을 때 어미자의 삼십오 밀리미터 위치와 아들자의 영 점 오오 위치가 일치하고 있는데요. 그러면은 이 치수 그대로 읽어주시면 됩니다. 즉 십삼 점 오오 밀리미터가 되겠네요. 참 쉽죠? 지금까지 버니어캘리퍼스 치수 읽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는데요. 치수 읽는 방법을 숙지하셨으니까 이제 외경폭, 내경폭, 그리고 깊이를 정확하게 측정을 하셔가지고 조금 정확한 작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니르쌤들 독립적으로 할 수 있는 그날까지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